그 준비를 하고 보니까 순서자가 너무나 많으세요. 그런데 순서 많은데 여기에서 제가 준비하는 그 말씀을 다 하게 되면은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게 생겨서 저도 간단하게 하려고 합니다. 예, 하박국 이 장 이십 절을 보면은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인도하는 모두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경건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노아 때에 멸망받은 근거가 있어요. 세상의 아름다운 여성들이 믿는 하나님의 아들을 꼬시니까 예배가 드려지질 아니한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성을 보십시오. 예배가 깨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물로 불로 멸망을 가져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보존하면서 세상에서 교회를 불러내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내시고 예배하도록 만드신 거예요. 저는 간단하게 세 가지만 격려를 하렵니다. 하나님을 예배한 일에 앞장서신 교회 본질 예배 회복운동 운동본부가 앞으로 빛나기를 바라면서 격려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백성이 가장 먼저 배워야 할 일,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 앞장서 주었기 때문에 저는 이 운동본부를 격려하면서 앞으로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교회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 같이 한 몸을 이루기에 앞장선 것을 봤을 때 앞으로의 놀라운 변화가 있기를 바라면서 격려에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